안녕하세요. 공동체 라디오 서구에프엠 아름다운 기차 기관사 조혜숙입니다. 무덥던 여름이 갔나 했더니 절기로 수확하기 한창이라는 한로도 지났고 서리가 내리고 단풍이 절정시기며 가을꽃 국화가 피는 상강도 지났습니다. 휘리릭 휘리릭 시간도 잘도 갑니다. 오늘 아침은 추웠습니다. 서서히 옷장 속 정리도 해야겠지요. 이제 따스한 옷을 찾을 때가 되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고 한결같은 속도로, 분위기로, 맛으로, 멋으로 운행하는 아름다운 기차 출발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 들으며 흥얼거려보며 떠나보겠습니다. 모두 승차하셨나요? 그럼 출발합니다. 도미의 하이킹 노래로 시작합니다.
높은 산은 부른다. 메아리가 들린다. 빈 구름이 넌지시 떠있다. 산새들도 노래 부른다. 휘파람 불며 가자. 저 산 너머로 정답게 걸어가는 하이킹 코스에는 산들 바람이 산들 산들 소근소근 그대여 내 사랑이여 젊은 날의 꿈이여.
도봉산이 부른다. 그가 산도 부른다. 가져가져 대장군 봉오를 산울림도 즐겨웃거나 부르죠 하늘 높이 명랑한 노래. 즐겁게 걸어가는 하이킹 코스에는 아드랑이 가물가물 가물가물 그대여 내 사랑이여 젊은 날의 로맨스.
잔디 풀밭 흐른다 손짓하며 부른다. 단둘이서 노래를 부르며 저 가자 저 산 밑으로 새 희망 새 살림을 건설하면서 불필이 불려가는 하이킹 코스에는 오색무지개 아롱아롱 아롱아롱 그대여 내 사랑이여 젊은 날의 노래여.
우리나라 현대미술 사인의 거장 중 김환기 선생님을 알아봅니다. 천구백십삼 년 전남 신안에서 나셨으며 육십일 세의 나이로 칠, 어, 천구백칠십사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으로, 천구백칠십 년 제일 회 한국미술대상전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한국 추상미술의 선구자적 작가입니다. 김환기는, 어, 아방가르드와 추상미술의 선봉에 선 이십 세기 대한민국 대표적인 화가입니다.
그는 우리 산천과 달, 구름 등 자연의 모습을 세련되고 선정적인 조형 언어로 표현하고 백자 항아리 등 전통 기물을 격조와 아름다움을 결, 어, 아름다움을 발견해 민족 정서를 일깨웠으며 감동적인 작품 세계로 남겼습니다. 이번에는 사랑의 송가 한명숙이 노래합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지금은 그대의 마음 변했나. 영원토록 변치 말자던 님의 말이 지금은 이슬같이 사라졌네. 차라리 몰랐던 듯 몰랐던 듯 이 마음 그대 생각 않을 것을, 이 마음 그대 사랑 안 할 것을. 차라리 몰랐던 듯 몰랐던 듯 이 마음 그대 생각 않을 것을, 이 마음 그대 사랑 안 할 것을.
반려견 장례식장을 아시나요? 반려견 장례식장이라고 써놓은 현수막에 눈이 멈췄습니다. 반려견 장례식장이라니. 이만큼 살았는데 점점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니 모르는 게 많아지고 낯설은 것들이 눈에 보이고 들리는 얘기들에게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예전에 어르신들이 살다 살다 별일 다 보겠네 하시던 말씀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 가방에는 책과 공책, 필통이 아니라 노트북이 있습니다. 핸드폰, 배달음식, 택배, 요양원, 요양사, 알바, 어린이집 등등 몇십 년 사이에 새로운 말, 새로운 일자리가, 새로운 풍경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댕댕거리며 길 한복판을 누비던 전차가 전철로, 지하철로 바뀌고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젊은이는 뭔 소리 하는 거야 라고 할 것 같습니다. 전화도 백색 전화가 더 비쌌고 집에 전화가 있다면 너네 부자구나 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요즘은 차 없는 집이 없고요. 앞으로 오십 년 후엔 어떤 세상이 될지 상상할 수가 없네요. 제가 아는 게 없으니 말이지요. 이번에는 김세레나의 갑돌이와 갑순이를 듣고 갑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모르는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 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장가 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 마음도 갑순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고까짓 것 했더래요. 고까짓 것 했더래요. 고까짓 것 했더래요.
성공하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우리 모두가 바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성공은 자기가 하고픈 거 해서 행복하면 성공이고, 부자는 집이나 물건 등을 남보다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불필요한 것들을 갖지 않고 마음이 물건에 얽매이지 않아 홀가분하게 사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부자라 하네요. 여러분은 지금 성공과 진정한 부를 누리고 계신가요?
오라, 고개를 끄덕이시는 승객분들이 많으신 걸 보니 아름다운 기차도 성공했고 부자입니다. 고맙습니다. 노년의 아름다움이란 모든 일을 당당히 받아들이고 남에게 양보할 수 있는 너그러움이 있어야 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늙어가니 주름이 생기고 몸의 생김새도 틀어지고 그것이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온 모습입니다. 자부심을 갖고 세상의 꽃보다 더욱 아름답고 멋진 노년의 꽃을 피워갑시다. 이번엔 위키리의 눈물을 감추고를 두고 갑니다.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외로움에 젖고 젖어 쓰라린 가슴에 슬픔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올해 정년 퇴직을 하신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 말씀이 정년 퇴직을 하고 나니 뭔가 새롭고 보람 있는 일을 찾아야겠다 싶어 요양보호사 공부를 시작했답니다. 자격증을 따서 작은 봉사라도 하고 싶다는 것이 그의 목적이라 말했습니다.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박수를 보낸다 말했습니다. 퇴직하면 어깨가 처지고 걱정만 생긴다는 이들과는 얼마나 다른 생각인가요? 마음에 일렁이는 작은 생각이 실천으로 이어질 때 큰 일이 생기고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기회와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 그의 얼굴에 나타나는 모습은 그가 살아온 그림이라고 하지요. 보통은 자기의 약점이나 단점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갖게 되거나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점과 단점을 역전시켜 새로운 삶 또는 행복을 가져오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능 프로에 나오는 전 농구선수 서장훈이 말했습니다. 잘 생기지도 못했고 유난히 키가 커서 주위의 시선을 받는 것이 힘들었는데, 그래, 농구를 열심히 해서 주위에 관심을 갖자 해서 농구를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계기라고 말했습니다. 마음속에 작은 변화에 생기고 새로운 나로 바꿀 수 있는 힘을 내면 됩니다. 추억의 숲이 푸르고 울창했듯이 현실에 지금의 보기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합시다.
이번에는 럭키 서울 현인이 노래합니다.
서울의 거리는 태양의 거리, 태양의 거리에는 희망이 솟네. 타입 소리로 해가 저무는 빌딩가에서도 웃음이 솟네. 너도 나도 부르자 사랑의 노래. 다 같이 부르자 희망의 노래. S E O U L S E O U L 럭키 서울. 서울의 거리는 명랑한 거리, 명랑한 거리에는 건설이 있네. 타입 소리로 해가 저무는 빌딩가에서도 웃음이 솟네. 너도 나도 부르자 사랑의 노래. 다 같이 부르자 건설의 노래. S E O U L S E O U L 럭키 서울.
늘 듣고 하던 말들이 때론 가슴을 푹 적실 때가 있습니다. 엄마 식사하셨어? 꼭 챙겨 드셔. 엄마가 오늘따라 더 생각나네. 보고 싶어요. 멀리 있는 자녀들의 일상 염려가 가끔은 가슴을 뭉클하게 합니다. 채송화가 봉숭아꽃이, 분꽃이, 나팔꽃, 맨드라미, 이 꽃들은 지나간 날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리움을 품은 꽃들입니다.
내일이라는 시간도 마주하면 오늘이 되는 걸. 건너뛸 수 없는 날들, 또 하루를 우리 모두는 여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들의 삶은 소중합니다. 실패한 삶, 성공한 삶, 누가 결정을 짓습니까? 다 귀한 삶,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고 자신 있게 먼저 칭찬합시다. 헨리 비 아이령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패할 운명으로 타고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파울로 코엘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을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삶의 차, 목적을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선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잠자리에 들어가면서 나 자신에게 말하세요. 너 오늘 수고했다. 잘했어. 잘 살았다. 저는 여기에 한마디 더 붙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기차를 탑승해 주셔서 아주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책입니다. 공선옥 장편소설 내가 가장 예뻤을 때입니다. 아마 누구나 이십 대가 아니었을까요? 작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에 글을 조금 생략하고 읽어드립니다. 위로의 말 한마디 없이 그 시절과 이별했다. 아쉽고 서운하고 서러운 그 마음이 이 글을 쓰게 했는지 모르겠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때의 시간들이 아쉽고 서운하지만 지금은 성숙해진 마음의 예쁨, 얼굴에 새겨진 주름 훈장이 빛나게 살면 지금이 가장 예쁘고 아름다울 때입니다. 이젠 우리에게 새, 어, 새겨진 훈장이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우리 열차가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보니 종착역이 다 왔나 봅니다. 오늘도 자, 잘 달렸으니 즐거운 마음으로 귀가합시다. 권혜경의 호반의 벤치를 들어, 들어가면서 어, 하차할 준비를 합시다. 헤어지면서 악수라도 합시다. 좀 더 행복합시다. 그럼 저는 여기서 작별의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늘 평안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 누구일까? 어디 계실까? 무엇을 하는 님일까? 만나보고 싶네.
음,
신문을 보실까?
신문을 보실까?
그림을 그리실까?
그림을 그리실까?
오반에 벤치로 가봐야겠네. 내 님은 누구일까? 어디 계실까? 무엇을 하는 님일까? 만나보고 싶네.
음,
갸름한 얼굴일까?
갸름한 얼굴일까?
더듬한 얼굴일까?
더듬한 얼굴일까?
오반에 벤치로 가봐야겠네.